네, 영덕 강구항 와 있습니다. 네, 강구항의 첫 바다인데요. 야, 멋집니다. 시원하고. 예, 저 갈매기도 보이고. 아이고, 파도치에 물이 만조네. 한번 예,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위험한데. <laughs> 좀 하지 말라 꼭 하고 싶어. 아이고, 내려가지 말라 했는데 뭐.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좀 더 가까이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. 네. 우차, 짱돌 밟고서니. 야, 물 역시 동해안이라 예, 일단 물이 맛입니다. 바로 앞이 저거 성게 같은 것도 살짝 보이고, 아, 예, 파도도 쫙 치고. 예, 여러분들 여기 여름휴가를 어디 가시나요? 야, 갈매기 봐라 저거. 이놈의 새끼들 뭘 이렇게 주워 먹겠다고 이래 떼져 있나? <laughs> 우리 사랑으로 오미고 저쪽 구석쟁이 있죠? 저쪽으로 내려갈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음악 좋고, 예, 바닷가에서 시원하게 강구항입니다. 대게 한 점 먹고, 예, 바람 쐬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오춘봉 휴머니즘 강구에서 잠깐 인사드렸습니다.